전세 가격이 오십이 주, 그러니까 일 년 연속 상승했습니다. 오늘 이 얘기부터 좀 해볼까 하는데요. 평가사님께서는 이런 전셋값 움직임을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전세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완벽하게 실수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수요가 전세를 살진 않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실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수급 상황이 일정 부분 단기에 있어서는 조금 어, 수요보다는 공급이 좀 부족한 현상이 벌어지는 형태. 그러다 보니까 어, 전세가가 일부 올라가는 현상 벌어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아파트 전세가가 많이 느-, 올라가게 된 이유는 그만큼 이제 하락폭이 컸던 시기를 거쳤잖아요. 기본적으로 역전세 문제라든가 전반적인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기존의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입장에 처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고, 이게 사회 문제화돼서 어, 정책 자금을 통해서 대출을 해주는 형태로 이, 문-, 이 위기를 넘겼던 그 시기를 겪었기 때문에 그만큼 전세가에 있어서 하향 조정이 많이 이루어졌던 시장이었는데, 그런 시장에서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되다 보니까 어, 그 지역별로 국지적으로 그 지역에서 어, 수요하시는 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일부 이제 전세가가 올라가는 현상, 과거보다는 좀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전세가가 최고가 대비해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이제 올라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최고가를 찍었었던 그 시점을 제외하고 그 이전에 어떤 그 지역의 전세가 수준 이런 거와 비교해 봤을 때는 사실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정도의 수준으로 지금 전세가가 보이고 있는데, 어, 결국 전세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한 수요, 그리고 그 지역의 그 시간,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시기적으로 그 지역의 물량이 부족한 시점, 이런 시기에는 당연히 이제 전세가 부족하다 또는 전세가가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국지적인 시장에서 개별적으로 벌어지는 수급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올라가는다고 느껴지는 지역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는 지역도 있는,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어떤 시장에 대해서 다 전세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지금 그런 시장은 아니거든요. 일예로 서울 뭐 수도권 북부 쪽이라든가 서울 외곽 지역들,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전세가가 기존보다 떨어지는 현상이 많이 벌어지고 있고, 실제로 가격이 조정이 됐음에도 그 전세가 방매되어 있는 상태로 꽤나 오랜 기간 유지되는 형태, 어, 이런 지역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조금은, 어, 다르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많이 수요가 좀 늘어날 수 있었던 이유도 생각을 해보면, 기존에는 이제 매매로 참여하려는 수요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전세에 대한 어떤 수요가 과거보다는 조금 부족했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시장에 대해서 관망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고, 또 기존에 아파트가 아닌 비아파트 지역에 거주하시던 분들조차도 전세 사기 문제라든가, 어, 뭐 역전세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 때문에 비아파트 시장에서 아파트 시장으로 넘어온 수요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좀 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전셋값 상승의 요인을 전세 사기와 어, 매매 수요의 감소, 뭐 이제 큰 이유는 그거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건가요?
여기에 또 공급적인 측면에서도 그러니까 그 주, 어, 전세를 수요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이 자금에 대해서 정책적인 지원이 많이 이루어졌던 점도 많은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통해서 사실은 전세 시장이 어, 일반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는 더 높은 가격 수준을 보여왔던 게 현상이었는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수요가 둔화되고 그러면서 이제 전세가도 좀 하향 조정되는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다시 이제 정책 자금을 풀면서 기본 뭐 일 퍼센트대의 저리 대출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신생아 특례 대출 같은 경우가 그 예인데 어, 신생아 특례 대출 같은 경우 오조 원 정도가 지금 풀린 시장인데 그중에 일조 원이 넘게 다 대, 전세 자금으로 쓰여졌거든요. 그럼 일 퍼센트의 금리를 감당한다는 거는 어, 기존에 그냥 월세로 감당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아파트 전세를 들어갈 수 있게 어떤 환경을 조성해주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일부에서는 전세 가격 상승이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다 이런 이론적인 얘기를 하면서 우려를 표시하기도 하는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는 상황이군요.
어, 사실은 집값이 오른다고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게 뭐 신고가가 찍혔다 뭐 이런 얘기 있고 또 공급이 앞으로 부족해질 거다. 그리고 또 많이 얘기하는 게 전세난이에요.
네.
이 얘기는 전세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에서 어떤 국지적으로 개별적으로 수급의 불균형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만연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게 굉장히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언제든 끌었을 수 있는 소재거든요. 어, 장마철의 소나기처럼 어, 수급이 조금 몰리는 경우에는 좀 전세가 어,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건데 어, 이걸 일반화해가지고 전체적인 시장이 전부 다 뭐 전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매매가 올라간다 이런 데 많이 좀 사, 좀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제 전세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 매매가의 어떤 하방 지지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전세가 많이 올라가면 매매가도 그에 맞춰서 좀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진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제 과거와 지금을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건 과거에는 이 전세 자금 자체가 기본적으로 자기의 자산, 자기가 그동안 모아놨던 목돈의 개념이었다면 현재의 전세가는 그 목돈 플러스 대출을 활용해서 형성된 전세가이거든요. 그럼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미 이 전세금을 채울 때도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추가적인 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매매 수요로 전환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과거처럼 이제 전세가가 올라가니까 매매로 수요가 전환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천이십 년과 이십이 년 전셋값 급등기와 비교, 비교를 하기, 하곤 하는데 상승폭이 지난 일 년 동안 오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서 그때 같은 그런 뭐 전세 대란이다 이런 거는 일어나지 않을 거다 이런 기사가 나오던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전세난이라는 얘기가 한참 나왔던 시기가 임대차 삼 법이 도입된 시점, 그 시점에 이제 전세난 하면서 뭐 신문 기사에서 많이 나왔던 게 뭐 가위바위보를 해서 전셋집을 준다라든가 뭐 줄서기 하는 풍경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실질적으로 시장에 사람들의 불안을 많이 자극하는 이런 기사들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네.
근데 그 당시에 있었던 이슈가 바로 어, 계약갱신 청구권을 통해서 어, 이 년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사 년까지 살 수 있게 되니까 이제 물량이 이제 잠기고, 어, 그래서 기존에 살던 사람들은 사실은 대부분 그대로 살고 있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계약갱신을 통해서 그냥 수요로 넘어오지 않고 새로 신규로 전세를 구하는 수요로 넘어오지 않고 있는 그냥 안정적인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이제 일부가 이제 전세를 구함에 있어서는 당연히 시장의 물량이 이제 막혀 있으니까 그만큼 새로 집을 구하는 입장에서는 전세가가 올라간 수준에서 형성이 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그 당시에 이제 갭 투자가 굉장히 횡행을 했거든요. 그럼 새로 어떤 주택 시장에 진입해 줄 수 있는 수요가 전세의 레버리지를 활용하지 않으면 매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높은 전세가를 끼고 나머지 차액만큼을 부담해서 매매로 하지 않으면 시장에 참여할 수 없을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같이 맞닥뜨려지면서 전세가 이제 그 당시에 구하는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전세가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졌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떻는지 생각을 해보면 역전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졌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보면 과다한 레버리지를 활용한 사람들이 실제 이 자금을 돌려줘야 되는 시기, 그러니까 임대차 삼 법의 영향이 풀리고 또 새로운 공급 물량들이 들어와주고 시장에 많은 전세의 공급이 있는 상황에서 기존에 받아놨던 돈만큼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 또는 그 이전에 올라간 전세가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더 많은 공급 물량이 풀리다 보니까 전세가 기존 수준도 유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고, 또 매매가에 기대서 전세값이 높게 형성이 됐었는데 매매가가 떨어지니까 어, 또 이거에 맞춰서 전세가가 또 떨어지는 현상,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지고 역전세 문제가 발생을 했잖아요. 그만큼 과거에 폭등했던 시기도 굉장히 짧았고 그 또 그 시기에 해당됐던 사람도 어, 대부분의 사람이 아니라 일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 신규로 진입했던 사람들한테 있었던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전세난이라는 게 강조가 됐고, 이거에 이제 불안했던 분들이 전세에서 매매로 많이 또 돌아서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긴 했었는데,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이제 반영이 되고 역전세 문제에 대해서 조금 완화되면서 전세가가 조정된 상황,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 년 동안 올라간 상승률이 기껏해야 오 퍼센트, 어, 계약갱신이나, 어, 전월세 상한으로 해도 오 퍼센트 정도는 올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범주 안에 있는 수준만큼만 올라온 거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는 앞으로 뭐 계속 전세가 다시 또 전세난이 온-, 대란이 온다든가 이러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서 어 최근 뭐 이삼 년 전만 해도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분양됐던 물량들이 이제는 실제 집으로 돌아오는 시기가 많이 도래하고 있고 이십오 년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또 굉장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입주 물량에 대해서 그러면 실제로 자기들이 이제 집에 들어가 살아주는 수요도 있겠지만 지금 뭐 어, 그 거주 의무를 폐지하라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 집에 대한 잔금을 치르기 위해서는 전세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 대금을 치러야 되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공급 물량이 많이 풀리는 걸 의미하고 이렇게 된다면 어, 전세난, 그렇게 우려하는 전세난이 벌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발표에서도 보면 서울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전셋값이 내려갔다라고 나오더라고요. 마찬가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강동 쪽에 특히나 입주 물량들이 많이 몰려 있고 그 입주 물량 외에도 이, 이전부터 이, 삼 년 전에도 계속해서 입주와 공급이 많았던 지역이잖아요. 이런 지역들에 이제, 이제 새로 이제 새로 신규 수요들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사실 인구 구조상이라든가 아니면 전세에서 매매로 돌아선 어떤 그런 수요적인 측면에서의 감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어, 기본적으로 이 지역을 수요해 줄 사람들이 과거보다는 많이 줄어든 게 사실이고 또, 어, 이 인접지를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뭐 강동 지역에 대비해서 조금 더 열세했던 지역들, 뭐 하남이라든가 위례라든가 뭐 이런 지역들에 사시는 분들은 어, 또 공급 물량이 많은 지역으로 또 들어오는 현상이 벌어지고 이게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주변 지역에 타격을 주는 이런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도입된 지 사 년이 됐습니다. 임대차 삼 법이요. 그래서 올 여름 되면 전셋값을 더 한꺼번에 올려받으려는 집주인들이 늘면서 뭐 전셋값에 영향을 준 것 아니냐 이런 기사들도 요즘에 나오더라고요. 그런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전세값을 많이 올리고 싶어하는 입장, 이 얘기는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돈을 어디선가 조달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크다라는 의미인데 어, 전세는 철저히 실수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시장을 수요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의 자금을 지급할 수 있는지의 여부에 달려 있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이제 녹록치 않은 거죠. 일정 특정 지역들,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들, 어, 실수요가 탄탄한 지역들 같은 경우는 그 바운더리 안에서 그 지역을 수요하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라든가 어떤 기본적인 그 감내 능력에 따라서 일부 올라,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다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과거보다는 어, 새로운 집들 그리고 조금 과거의 조건보다 컨디션이 훨씬 좋은 집들, 전세는 실수요니까 실제로 들어가 선호하는 집들이 많이 공급된 시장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공급된 시장에서는 그렇지만 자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로 내놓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구축보다 신축의 가격이 전세가가 더 낮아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하향 평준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그런 걸 보면.
또 서울의 전셋값 얘기를 할 때 같은 서울이라도 구축이나 비역세권은 아직도 매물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전셋값이 많이 오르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기사도 있거든요. 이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그렇죠. 실제로 집이 워낙 공급이 많은 시장이고 주택 보급률도 뭐 백 퍼센트 넘어가고 지금 뭐 집을 여러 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그 대부분이 집을 유지하는 형태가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외에 다른 집을 유지하고 있는 거는 결국은 전세를 주지 않으면 유지할 수가 없는 환경이잖아요. 누군가 그 집에 대금을 어, 메꿔줘야 이 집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계속 어떤 순차적으로 더 좋은 집, 또 조건이 맞는 집은 먼저 채워질 거고 그렇지 않은 집들은 빌 수밖에 절대적인 수치가 다 채워줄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곳들은 이제 전세 또 사실은 좀 내놓기가 어려운 상황 이렇게 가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전세금에 대한 어, 반환 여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리스키한 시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지역들은 높은 전세가 원하는 집주인이 원하는 만큼의 전세가를 지불하지 않, 않는 형태, 뭐 그래서 반전세의 형태로 매물이 많이 나온다든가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전세 대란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일부에서 있는데 결, 정리를 해주시면 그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니죠. 네네. 기본적으로 지금 워낙 공급이 수년간 많이 이루어졌고 그 공급에 있어서 실제 실수요의 입장보다는 투자의 개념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워낙 많이 있는 시장이고 또 거래가 없어진 상황에서는 오히려 투자자라도 분양을 받으라고 하면서 어떤 시장을 넘겼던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세 공급 물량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 이 시장에 대한 어떤 수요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전세 대출이라는 걸 활용하기에도 과거보다는 좋지 않은 조건, 특정 계층은 어떤 저리를 활용해서 들어올 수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상당수인 금리가 높은 환경이다 보니까 그런, 그런 점에서도 수요에 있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과거에 어떤 어, 전세 수요에서 매매 수요로 돌아섰던 이미 시장에서 빠져버린 수요들이 있고 그런 면에서 수요 공-, 수요적인 감소 부분이 있는 거고 또 시장에 대한 어떤 지금 믿음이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앞으로 계속 상승한다라는 믿음이 있는 이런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시장을 관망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전세를 계속 유지하는 형태로 기존의 수요에서 이제 그게 크게 늘어나지는 않잖아요. 이런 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수요적인 측면에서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 공급적인 측면에서는 물리적으로 계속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세가가 하향 안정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